락토 하나를 먹었어요. 유산균도 먹고. 저는 이런 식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은근히 든든하고 이 파인데이즈 픽업 이거는 뿌려 먹어도 되고 그냥 입에 털어 드셔도 되거든요. 근데 피자에 뿌려 먹는 건 괜찮아요, 생각보다. 와! 버섯, 베이컨, 양파, 치즈, 끝. 올리브유도 넣었어요. 레몬즙을 넣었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안 넣었어. 뭐가 허전하다가 생각했는데 후추도 안 넣고. 지금 뷰티로그 좀 잘 편집해서 하려고 신경 써서 하려고 하는데 컴퓨터가 다 똥콩이어서 저장이 엄청 오래 걸리네요. 그냥 이거 털어넣을래. 이렇게 하나?
이게 되게 좋은 게 파인데이즈 픽업이 지방 9g을 녹여서 배출시켜주고 흡수를 안 시켜주는 것도 있지만 브로멜라닌도 들어있고 이 대나무 수액이 위장에도 되게 좋고 소화나 배변 활동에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속이 엄청 편안합니다. 되게 생각보다 스트레스가 많으시고 그런 분들이 위장이 불편하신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위장이 편해야 두통도 없고 허리도 안 아프거든요. 근데 위장이 저는 불편해서 두통이 너무 심했던 적이 있어가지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원인이 뭔지. 이 가운데의 중심을 통해서 모든 병이 다 생기는 것 같아요. 위장 튼튼, 스트레스. 그러니까 아프면 안 되는 거야. <laughs> 그 따뜻한 이런 음식을 포만감 있게 먹어주는 게 가장 건강한 것 같아요. 우리가 하루에 발라야 되는 것도 많고 먹어야 되는 것도 많고 먹어야 되는 영양제도 많고 씻을 때 씻어내야 되는 이런 제품들도 많고 얼마나 많아요. 정말 사람이 하루 24시간 내에 해야 할 일이 정말 많죠. 그러면서도 내 삶의 만족도를 가지며 살기 위해서 사는 거잖아요. 근데 얼마나 만족하며 살까요? 네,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고 대신 살 안 찌기 위해서 무단한 노력을 해야겠죠? 막 먹어놓고 아씨 살찌네 짜증나게 이러지 말고.
대신 낮은 칼로리에 맛있는 음식을 행복하게, 행복한 시간에 나를 위해서 이렇게 나를 위해 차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먹어도 솔직히 분위기 좋잖아요. 바쁠 때 막 도시락 먹고 막 이러지만 한 번쯤은, 하루에 한 번쯤은 나를 위한 소중한 시간. 그래서 점심시간에 또 그냥 혼자 먹고 이런 게 편하지 않아요? 에휴, 꼭 굳이 사람들이랑 같이 먹어야 될 때도 있지만. 가끔은 이 혼자 나만의 시간도 행복한 것 같아요. 행복합니다. 레몬즙에 시나몬 꾸준히 마셔주니까 very good. 하나 말아 먹고 업로드를 위해 또 맛있는 저녁 식사 끝!